여러분 안녕 지난주에 지난주에서 첫눈이 크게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도도 갑자기 떨어지고 많이 춥습니다 요즘은 전국의 소셜 미디어에서 너뭐 이렇게 추운 날에 어영인도 없고 고양이도 없으면 어떻게 보낼 수 있겠느냐 이런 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양이들이 찾으러 갑시다. <목소리> 여기는 쇼핑몰에 있는 한 인기 고양이 카페예요. 신발 커버를 기고솜소독하면 준비 완료됩니다. 여기서 맨날 영업하는 고양이가 한 12마리 정도 있어요. 영이들은 번갈아서 쉬워요. 사실은 최근 몇 년간 중국에서 고양이를 키우신 분 많아지고 있어요. 고양이들이 천데를 해도 따뜻한 성격과 귀여운 모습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해 주거든요. 지금은 산동성은 이미 애완동물들의 식품 생산과 가공한 큰 성이 되고 많은 지역에서 상업 클러스터까지 발전되어 있어요. 그리고 시장을 보면 고양이 식품은 한2 2 3억원 정도 달할 수 있고 그 다음은 고양이 병원 의료 관련 분야 시장 규모는 약 124억 원 정도 통계를 통해서 볼수 있어요. 이렇게 추운 날에 우리 마음도 몸도 따뜻하게 한 우리 양이들이 정말 천사 같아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도 우리 양이들의 치유력을 느껴보세요.